안녕하세요, 리치쿡입니다. 어, 요즘 제철인 연근은 맛도 영양가도 참 좋죠. 잘라놓으면 모양도 참 예쁘고요. 어, 그런데 먹을 때는 한 입에 넣기 좀 크다 싶을 때 있었어요. 어, 오늘은 아이들도 한 입에 쏙 먹을 수 있는 연근조림 만들어 볼게요. 자, 먼저 연근 썰어 볼게요. 껍질 벗긴 연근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주세요. 그리고 연근을 사 등분해서 썰어주시고요. 식초물에 좀 담가주세요. 써는 동안 연근이 갈변되는 것도 막아주고요. 이렇게 식초물에 연근을 담가두면 연근 특유의 아린맛도 없애준다고 해요. 자, 이제 연근 데쳐볼게요. 웍에 썰어둔 연근을 담고 물은 사분의 일 컵 정도 넣어주세요. 어, 저는 연근 담갔던 물을 조금 넣어줬어요. 자, 뚜껑을 덮어서 인덕션 칠 단으로 가열하고요. Moisture seal 현상이 나타나면 삼 단으로 낮춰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더 가열해주세요. 이렇게 익힌 연근에 조림장 양념을 넣어주세요. 설탕, 간장, 맛술, 포도씨유 이렇게 넣어서 연근에 색이 골고루 배게 섞어주세요. 다시 뚜껑을 덮고 인덕션 칠 단으로 가열하고요. Moisture seal 현상이 나타나면 뚜껑 열어서 자, 이렇게 국물이 없을 때까지 졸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윤기나게 물엿을 넣어주세요. 자, 연근을 잘라서 졸이니까 조리하기도 참 편하고요. 색깔도 더 골고루 배어서 좋았어요. 한 입에 쏙 들어가니까 먹기도 좋더라고요. 모양도 예쁘죠? 자, 이제 연근조림은 이렇게 잘라서 만들어 보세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오늘도 리치쿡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